날마다 기적, 날마다 기쁨, 날마다 감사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열국의 어미입니다. 저 멀리 춘천 시내가 보이는 그러한 아름다운 의암호 자전거 길에서 이 아름다운 장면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날마다 기적 같은 하루를 우리에게 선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평화로운 호수에서 배를 타고 카누를 타고 보트를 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지금 여기는 둘레길인데요. 이 둘레길에 자전거를 이렇게 타면서 아름다운 주말을 보내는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이 춘천 의암호에는 정말 아름다운 둘레길, 자전거 둘레길이 3시간 정도의 둘레길이 있습니다. 이 둘레길 근처에 이렇게 아름다운 감자밭이 있는 것을 오늘 알게 됐습니다. 감자밭 근처 이렇게 가드레일도 없이 자전거 길과 의암호가 같이 만나는 곳이 있다는 것을 오늘 깨닫고, 아, 이것 또한 기적이구나 생각합니다. 기적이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의 생각이 있겠지만 저는 날마다 새로운 장면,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을 알게 되고 발견하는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의암호와 이 자전거 둘레길, 네, 자전거 둘레길 바로 옆에 이렇게 감자밭이 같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같이 있는 것을 오늘 알게 됐어요. 몇 분 전에 알게 됐죠. 아시는 분이 밭을 가르쳐 주셔서 와봤는데 이렇게 감자밭 주변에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운 감자꽃이 축제를 하고 있고, 감자꽃에 물을 주는 줄 알았더니 물 주는 게 아니라요, 넓은 양어장이 있네요. 양어장에 물 들어가는 소리가 감자밭에 물을 주는 줄 알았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전거 둘레길, 또 감자꽃의 축제, 또 시원하고 맑은 의암호 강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 끝에 네, 보트를 타는 분들이 막 보이시죠? 네, 하늘에는 반달이 이렇게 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까만 밤을 혼자 지켜도 외롭지 않고 고독하지 않고 맑고 밝게 전 세계를 비치는 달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무언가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
계속 자전거 둘레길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쁘시더라도 이렇게 아름다운 감자꽃 축제하는데 한번 지나가 보세요. 입장료도 없고 절차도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시면 전부 둘레 수십만 평의 감자밭에 감자꽃들이 지금 축제하기 시작을 해서요. 감자꽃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감자꽃 축제하는 거 여러분 보셨나요? 그런 행사가 없지만 여기는 일제히 지금 감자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해서 감자꽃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둘레길과 의암호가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위치가 아주 좋으네요. 여러분들 한번 집 밖에 나서서 이런데 한번 방문해 보십시오. 이 감자꽃이요, 오랫동안 핍니다. 이제 피기 시작해서 한참 피게 될 것입니다. 감자꽃 축제 보시면서 아름다운 시간, 아름다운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열국의 어미였습니다.